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빠꾸 정배우의 정배우입니다. 104만 구독자를 보유한 SBS 인기 채널이죠. 문명특급의 재재 PD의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최근 가장 논란이 된 건 숨듣명 SBS 저격 사건인데, 본인 인스타에 가요대전이 숨듣명을 사용했는데 눈뜨고 코 베었다, 즉 본인 아이디어를 왜 가져다 쓰냐, 이런 말도 안 되는 논리로 SBS 가요대전을 저격한 사건이죠. 근데 숨듣명은 재재가 만든 게 아니었습니다. 팬들도 숨어서 듣는다는 명곡, 무명의 덕후가 숨어서 듣는 노래, 숨어서 듣는 아이돌 명곡, 이미 2015년, 2016년부터 사용하던 단어인데 본인이 만든 것처럼 행세를 하고 있는 모습이죠. 재재는 SBS 소속 정직원입니다. 그렇게 SBS가 싫으면 그만두고 프리 선언하고 활동하면 됩니다. 이게 무슨 어불성설인지 모르겠네요. 문특 없는 숨듣명, 얼탱 없고 재재 언니야 직캠 없음 진짜 화낼 거예요. 그쪽 세력에게 언니야 언니야 하면서 지지를 받고 있죠. 여기서 문특은 문재인 특이 아닌 문명특급입니다. 문명특급이 104만 채널인데 SBS의 도움 때문에 연예인들 섭외하고 인터뷰한 거죠. 과연 본인 혼자 힘으로 유튜브를 했다면 104만은커녕 14만 채널은 만들 수 있을런지 모르겠네요. 재재의 헤어스타일과 말투, 행동, 본인을 연반인이라고 하면서 오그라드는 단어를 사용하는 거 보면 딱 봐도 페미죠. 실제로 재재는 페미들의 엄청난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페미 위키, 페미니즘 캘린더에도 재재의 이름이 올라와 있고요. 여성신문이라는 곳에서 인터뷰도 했네요. 양성평등 문화상, 신진 여성 문화인상, 이은재. 뭐야 이건 너무 대놓고 그쪽이네. 여성신문하고 인터뷰를 굉장히 많이 했네요. 경계를 넘어선 연반이 재재가 지닌 의미, 문명특급 채널 기획, PD 겸 MC인 재재 출연자 인터뷰 때는 애교, 개인기 강요 많고 연예인의 안 할 권리를 존중한다. 지금까지 영화, 드라마, 앨범 홍보를 위해 출연하는 배우와 다수에게 프로그램들은 관습적으로 특히 젊은 여성인들에게 애교를 보여줄 것을 요구하였다. 연예인들은 재미있는 방송을 위해 요구에 응할 수밖에 없었다. 연예인들의 안 할 권리는 무시되어 온 것이다. 젊은 여성인들의 안 할 권리는 뭐야? 애교 개인기, 귀여운 개인기로 뜨고 싶은 연예인들의 할 권리는 없는 건가? 왜 강제로 못하게 하는 거야? 하고 싶을 수도 있잖아. 나만 이해 못하는 건가? 제가 여성들에 대한 공감 능력이 없나 봅니다. 재재는 이런 외향을 지닌 여성이 사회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는 걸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다는 발언을 통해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여성 이미지의 경계를 넘어서려는 자신의 의지를 드러낸다. D의 의지를 넘어서는 페미의 의지를 드러내는 재재의 모습이죠. 이번에는 이화여대 동문 인터뷰를 하네요. 여기선 더 가관입니다. 이화여대 스브스뉴스 PD 이은재 동문을 만나다. 선배님이 생각하시는 이화 DNA는 무엇인가요? 사회에 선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좋은 영향을 끼치는 정의로운 쿵쾅거림이라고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페미들이 왜 재재를 지지할까요? 이렇게 대놓고 페미 활동을 하니까 페미들이 응원을 하는 거예요. 본인은 결혼하기 싫다고 비혼식까지 진행도 하네요. 재재의 기생충 영화 평가입니다. 영화 메시지는 좋았지만 여성을 다루는 게 역시나 기존 것들과 다르지 않네요. 저는 2.5점 튜입니다. 껄껄. 기생충이 여성 혐오 영화였나요? 처음 알았네요. 이렇게 대놓고 페미인 재재를 SBS가 왜 밀어줄까요? SBS도 페미 성향이 짙은 언론사인 거는 이미 다들 아실 겁니다. 래퍼 산이 페미니스트도 너네 정신병 또 혐오 발언 논란. 산이는 팩트만 말했는데 뭐가 혐오라는 건지 이해가 안 되죠. 좋아요 12,000개, 싫어요 46,000개로 싫어요 폭탄 맞았네요. 남자에게도 이래요. 여성 배우들의 불편한 진실. 캡틴 마블의 페미니즘이 묻어서 싫다고 이 영화는 어떤 페미가 묻으면 영화가 망한다. 그럼 캡틴 마블은 왜? 물론 영화에 대한 생각은 개인마다 다르겠지. 하지만 페미가 묻었다는 이유로 이 영화를 문제 삼을 수 있을까? 공중파 방송국이라는 것들이 이따구로 페미 활동해도 되는 겁니까? 이건 뭐 공중파가 아니라 개인 유튜브 채널 같죠. 공중파가 이렇게 공정하지 못하면 더 이상 공중파가 아니죠. 여기서 가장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2년 전 양예원 사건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양예원 입장에서만 편파 보도하고 공정함 따위는 없었던 행동을 스브스 뉴스하고 재재가 만들었습니다. 2년 반이 지났지만 아직까지 해명과 사과 따위는 없습니다. 양예원 사건 스튜디오 실장 동생 SBS 유출자의 손해배상 청구, 범죄자 취급 보도로 극단적 선택. 양예원 주장과 다른 현시점에도 스브스 뉴스와 최 기자는 수정 사과 방송도 없이 아직도 가해자 취급하는 방송이 홈페이지에 그대로 있다며 오빠의 유서에도 언론의 왜곡 보도로 인해 사회적으로 매장당했고 인생이 끝났다고 적혀있다. 양예원 사건 때문에 돌아가신 스튜디오 실장님이 유서에까지 썼습니다. 사과 한마디 하는 게 그렇게 어렵습니까? 편파 보도와 왜곡 보도로 인해서 유서 쓰고 돌아가셨습니다. 양심이란 게 있으면 사과나 해명 한마디라도 해야죠. 복구한 카톡을 타 언론사에 넘겼다면서 화를 내는 문자 내용이 있습니다. 왜 땡땡 이걸 타사에 넘기죠? 땡땡씨 지난 17일부터 밤새 제가 전화받았던 건 도움이 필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런 식으로 언론 이용해서 플레이하려고 하시면 상당히 곤란합니다. 연락 다시는 하지 마세요. 기자라는 양반이 말투가 저게 뭡니까 대체? 당신들 양예원 편에서만 보도를 하니까 다른 언론사에도 도와달라고 한 거잖아요. 그때 당시 단독으로 진행하고 양예원 단독 인터뷰도 하면서 어그로를 제일 많이 끌었던 게 스브스 뉴스하고 재재예요. 재재는 저 때부터 연예인이 꿈이었나 봅니다. 인터뷰를 하는데 본인 얼굴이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건지 모르겠네요. 나레이션까지 본인이 합니다. 그러면서도 촬영의 전반적인 진행이 있어 스튜디오 실장의 권한이 절대적임을 암시했습니다. 실장이 절대적이죠. 절대적이고 가게 되면 실장과 갑을 관계가 되는 거잖아요. 저희는 을이고 실장님이 갑이잖아요. 실장이 촬영을 열어야지 저희가 가는 거니까. 여기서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눈치채셨나요? B씨라고 촬영 참가자라는 분이 인터뷰를 했는데 현장에서 즉석으로 이야기를 하다가 갑자기 목소리가 바뀌면서 전화했던 녹음 파일을 틉니다. 현장에서 인터뷰하다가 쓸 게 없었는지 갑자기 녹음 파일을 쓰는 모습이죠. 이게 대체 어느 나라 인터뷰입니까? 양예원 사건 취재한 영상들은 아직도 올라가 있습니다. 직접 보시면 아시겠지만 양예원은 피해자, 스튜디오 관계자들은 가해자 라고 답을 정해놓고 취재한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취재팀은 또 다른 촬영자와 접촉할 수 있었습니다. 문제의 촬영에 참여했던 경험이 충격적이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사진적으로 가치 있는 포즈가 아니었거든요. 가치가 전혀 없는 포즈였는데 그 상태를 어떻게 시키면 그때 사람들이 막 찍는 거예요. 저는 그때 그래서 약간 충격받은 게 있죠. K모 씨는 당시 촬영에 참여했던 사람들이 주로 40, 50대로 자신을 제외하고는 서로 잘 아는 사이 같았다고 말했습니다. K씨는 촬영장의 이상한 분위기에 결국 촬영 중간에 스튜디오를 뛰쳐나왔다고 했습니다. K씨는 당시 분위기가 아주 험악하진 않았지만 모델이었던 양씨가 압박감을 느꼈을 수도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압박감을 느끼면 안 하면 되죠. 이 부분에서는 앞서 만났던 B씨도 의견을 같이 했습니다. 모델이 위축이 되죠. 그렇죠. 아무래도 될 수밖에 없죠. 그래도 더 건장한 남자들 앞에서 그렇게 한다는 게 좀 어색하죠. 최선을 다했음에도 스브스 뉴스가 모든 것을 확인하기는 어려웠습니다. 다만 당시 양예원 씨가 느꼈을 심적인 압박감을 짐작할 수 있는 몇 가지 중요한 정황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촬영장 분위기가 그렇게 무섭고 있었으면 양예원은 촬영을 안 하면 됩니다. 근데 어떻게 됐죠? 본인이 먼저 촬영 잡아달라고 연락을 합니다. 이게 성추행당한 사람이 할 수 있는 행동인가요? 게다가 성추행 당했다는 신고도 3년 뒤에 신고를 했죠. 초반에는 양예원 편드는 사람들이 많았지만 양예원이 거짓말하는 것들이 밝혀지면서 민심은 반대로 흘러갔죠. 대체 인생을 어떻게 살면 유서에 본인들의 이름이 나옵니까? 적어도 양심이 있는 사람이면 사과 한마디나 하세요.